안녕하세요. 우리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고 식사를 하고 잠을 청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가 하는 제각각 맡은 바 일에 충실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식사의 중요성은 모두가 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내왔을 겁니다. 나이가 이제 중년을 넘어서 한 50이 넘어가게 되면은 먹는 것에 대한 지금까지의 여러 경험이 쌓여서 그리고 본인의 건강에 맞춰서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생각이 더 깊어질 수도 있고요. 또 현명하신 분들은 자신에게 또 바르고 맞는 식사법을 찾아서 정돈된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건 아닌 경우건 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의 습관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식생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100세 시대라고 하고 나이가 점점 늘어나는 우리 삶 속에서 단순히 그냥 멈춰 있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심도 많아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힘도 딸리고 지식적인 측면에서도 예전 같지 않고 또 이러한 조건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또 일상을 유지하는 데 적당한 경제력을 이끌면서 삶을 이어갈까에 대한 고민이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예전에 그저 대학을 나왔고 또 어떤 형태로건 고등교육을 마친 상황이라면 이 이후에 삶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심도 있게 생각해 봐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에 대해서도 느끼게 됩니다. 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걸 생각하게 되는 거죠. 가까운 전문 대학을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평생교육원이라든가 여러 인증된 교육기관에서 새롭게 도전하고 또 교육에 뛰어드는 것 또한 아주 먼 미래를 봤을 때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학력 인구가 점점 줄어들면서 대학에서도 크고 작은 고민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100세 시대를 향해 가는 중년 이후에 여러 여성, 남성 분들의 고민을 조금씩 역으로 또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수단과 방법이 되지 않을까에 대한 것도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요? 그리고 어떠한 소소한 일거리를 통해서 삶의 마무리를 향해서 또 나아가시려고 하시는지요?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혹여 음식, 식품, 영양, 건강에 관련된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지역 내에 전문 대학에 도전하고 또 준비하는 것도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일상을 기록하고 또 좋아하는 것을 남기고자 한 것 또한 어떻게 보면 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연결되는 여러 가지 그 목적에 대한 부분이 달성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어떤 실망, 스트레스에 대한 압박감 등등을 해소하기 위한 이 한편의 돌출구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것을 나누고 싶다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수필의 가장 큰 장점을 하나 꼽자면 나를 깊이 생각하는 그 과정 속에서 글이 완성이 되고요. 또 글을 완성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쉬워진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감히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상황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행동 방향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물론 그것도요, 바로 즉각 즉각 그렇게 현명하게 또 지혜롭게 받아들여지는 것이라기보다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아, 아차, 그랬구나, 아, 그럴 수 있었겠구나 라고 하는 이해폭이 좀 커지는 부분을 글을 접하면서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품고 갈 수가 없어요. 그죠? 두 손에 내가 가진 역량만큼을 쥐고 또 그걸 충분히 사회 속에서 활용하면서 뭔가 크고 작은 또 좋은 역할이 있다면 또 그렇게 감당이 되면서 흘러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날씨가 꽤 많이 추워졌어요. 아마 이렇게 스산한 날씨보다도 마음이 더 추우신 분들이 있다면 사실 그 걱정이 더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 눈에 보이지 않는 다가올 것에 대한 걱정이 더 클 수도 있지만 함께 이렇게 시간을 지나가면서 뭔가 내가 느끼고 또 생각하고 이 많은 것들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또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또 이런 내용 속에서 내가 또 다른 생각들을 가지면서 오늘보다는 또 내일 더 편안하고 바른 걸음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 영상을 찍기 전에는요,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머릿속이 사실 막막해요. 그래서 두서가 없기도 하고 <laughs> 조금 어긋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네, 늘 함께 바라봐 주시는 분들의 더 큰 이해로 제가 같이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고 한번 여러분들을 뵙고 싶어서 이렇게 짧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